네, 제가 토모에리버 종이를, 어, 요번에 써, 처음 써보면서 너무 좋았거든요. 근데 이거를 아까 그 펀칭으로 하니까 안 돼요. 이 종이가 얼마나 질긴지 정말 낱장은 정말 깔끔하게 잘리는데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, 어, 계획을 <laughs> 변경해서 그냥 저한테 있는 저 펀칭으로 그냥 무지막지하게 제가 이렇게 빨리, 예, 요렇게 <laughs> 이렇게 그냥 쾅쾅쾅쾅 이렇게 해서 지금 제가 하고 있거든요. 음, 역시 저는 이 고급진 거를 쓰기에는 너무 성격이 급한 것 같아요. <laughs> 저렇게 한 번에 쾅쾅, 에? 엄청 시원시원하게 잘 뚫려가지고. <laughs> 네, 그래서 약간의 착오가 있었지만 어쨌든 이 파일로팩스 펀칭은 아주 견고하고 좋다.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고 아주 이 펀칭되는 느낌이 경쾌하고 좋다. 그리고 파일로팩스 용지랑, 어, 아주 잘 맞더라. 네. 그, <laughs> 근데 토모에리버 종이는, 어, 너무 이게 질기고 엄청 얇은데 저는 엄청 많이 찝힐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여기도 지금 좀 너무 많이 집었네. <laughs> 아, 저는 정말 성격이 너무 급한 것 같아요. 이렇게 좀 성격을 줄, 좀 줄이고 이렇게 육공육 그냥 일반 펀칭이에요. 그냥 쓰는 거. 저거 한 십 년 넘은 것 같은데 저 펀치. 그래서 저걸로 그냥 무지막지하게 제가 조금씩 잡아서 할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아주 시원해요. 네, 아주 저게, 저것들이 튀어나온 게 엄청, <laughs> 엄청 엄청 속이 시원해요. 저렇게 팡팡팡 뚫리니까. 아, 역시 단순한 게 좋습니다. 단순하게 작업을 빨리 할 수 있는 게, 어, 좋은 문구류 같아요. <laughs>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요 토모에리버 종이까지 마쳤습니다.